이천이십사 년에 바뀌는 구글의 애드센스 정책이 씨피씨 중심에서 씨피엠 중심으로 바뀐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? 수익을 열 배 성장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이번에 콜로소 강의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워드프레스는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블로그 플랫폼입니다. 내가 직접 마음대로 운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확장성과 유연성이 굉장히 훌륭한 채널이에요. 포털 사이트에 귀속되어 있는 가입형 블로그와는 다르게 오롯이 내가 스스로 운영하고 커스텀하는 블로그이기 때문에 그 어떤 제약 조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. 내 포트폴리오를 모아둘 수 있는 공간으로서 수익화에 대한 확장성이 굉장히 뛰어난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시장의 SEO 관련된 내용들을 확인해 보면 굉장히 피상적인 내용들만 있고 본질을 꿰뚫는 그런 이야기들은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이런 검색 엔진 최적화 작업이라는 게 정답이라는 게 없거든요. 직접 테스트를 하고 직접 상위에 띄워보면서 결과값을 도출해보기 전까지는 제대로 된 정보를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. 특히 구글 알고리즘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장기간의 분석 경험이 기본되어 있어야 합니다. 아무리 정교하게 잘 만들어지고 잘 짜여진 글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은 누군가 봐줘야 그게 광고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를 잘 하려면 결국 트래픽을 만들어낼 줄 알아야 합니다. 사실 처음 시작할 때 결코 쉽지 않아요. 내가 글을 쓰는 것 이상으로 트래픽을 만들어내는 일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 저는 마케팅 에이전시 대표 아나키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